안녕하세요, 공수목입니다. 아이엘츠 캠브릿지 십구 권이 나왔어요. 그래서 리딩을 업데이트했습니다. 리딩 같은 경우에 옛날에 수능 강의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 강의를 굉장히 오래 반복해왔고 현장 강의하면서 엄청 똑같은 걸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탁탁탁탁탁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되게 싫어하기도 하고, 왜냐면은 나만 잘한다고 해가지고 강사가 잘한다고 이 학생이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약간 학생들 눈높이에서 맞춰가지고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원래는 십오 권 같은 경우에도 해석을 막 빡세게 해가지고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런 거 다 없애고 십칠 권, 십팔 권, 십구 권을 제가 시험장에 가서 푸는 것처럼 비슷하게 최대한 해봤어요. 그래서 설명을 깔끔하게 하지만 당연히 뒤에 샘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약간 헷갈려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단어를 약간 몰라도, 물론 기본적인 단어 알아야 돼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문제에 있는 단어는 모르면 안 된다, 이거 있잖아요. 그죠? 근데 본문에 있는 단어는 조금 몰라도 괜찮은데 기본적인 단어를 좀 알면은 어려운 단어 같은 경우는 약간 유추하고 추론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문제라는 게 동의어를 정확하게 몰라도 앞뒤 문맥이라든지 내가 아는 몇 개의 단어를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그거를 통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약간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 때 문제를 푼 다음에 해석을 제가 막 하고 나서 문제를 잘 풀어본 다음에 이거를 바로 찍잖아요. 그러면 제가 생각해도 좀 약간 잘 가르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로 가르치는 거니까 기억 다 나고 무슨 내용인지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딱 봤을 때 잘 가르치는 느낌 나거든요. 근데 그건 저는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문제를 풀어요. 그래서 지문을 보고 문제를 풀고 한 삼, 사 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면 좀 까먹거든요, 문제를. 그래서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지문은 약간은 기억은 나는데 그냥 대충 어, 이런 얘기였지 기억은 나는데 문제는 기억이 거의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로 푸는 것처럼 저도 해가지고 설명을 하면서 지문은 그래도 한번 봐야죠. 왜냐하면 너무 그냥 완전 처음 보면 약간 좀 그건 무책임한 것 같으니까. 어, 그래서 먼저 한번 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해질 때쯤에 다시 해서 이제 문제 푸는 거죠, 같이. 어, 그래가지고 뒤에 샘플 보시면 약간 제가 좀 약간 헷갈려하는 느낌도 가질 수 있고요. 그죠? 약간 이렇게 횡설수설하는 것 같지만 어, 이거 이래서 답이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수능처럼 아니면 뭐 다른 대형 학원의 그런 강의처럼 요거는 요거니까 요거는 요거예요 이런 게 있긴 있어요. 그죠? 어, 근데 그런 게 없는 것도 있다. 왜냐하면 문제 자체가 아이엘츠가 true, false, not given 같은 경우에 되게 모호하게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not given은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게 없으니까 여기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근데 그 나름의 이유를 대해서 다른 것도 설명을 잘 해줘. 해주는 뭐야? 아무튼 잘 합니다. 어, 그러니까 <laughs> 어, 여러분들 리딩 공부를 하는데 혼자 약간 좀 막힌다. 그리고 문장 구조라든지 뭐 해석하는 게 약간 좀 잘 안 된다라든지 아니면 해석은 되는 것 같은데 문제를 잘 못 풀겠다 이런 분들은 들으시면 좋고요. 제가 따로 해석하는 영상을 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좀 약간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보시면서 같이 공부하면 되고, 그리고 강의 내에 팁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렇게 팁을 몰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아니고 그 강의 강의 사이에 팁을 넣어놨거든요. 왜냐면 저는 제 수강생들이 제 강의를 다 들었으면 좋겠으니까 거기에 중간중간에 다 넣어놨어요. 어, 그래서 그런 팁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시험장에서 어떻게 하고 단어를 모르는 게 있을 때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다 담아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되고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공지하고 싶었고요. 제 블로그엔 썼지만 제 블로그는 아무도 안 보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네. 그래서 유튜브에 올려봅니다. 알겠죠? 그럼 다음에 또 봐요. See ya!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뭐 그러는 와중에 이 사람 보이스 톰슨이 뉴욕에서 use the same approach to Mexican ground cherry or goldenberry, 뭐 체리 그죠? 뭐 땅에 자라는 게 있나 봐요. The fruit looks similar to the closely related cape, cape, cape gooseberry. 이건 뭐야? 아무튼 뭐 그렇대요. 여기 내용 중에 중요한 게 뭐가 있어요? 체리를 뭘 한다. 이 사람이 끝. 그러니까 이렇게 한 이십 초 안에 읽어가지고 그렇게 넘기면 돼요. 이거를 막 해석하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알겠죠? Ground cherries are already sold to a limited extent in the U S. 에서 벌써 팔리고 있대요. Ground cherry가 먹어본 적이 없는데 아무튼 별로 안 파나 봐요. 되게 제한되게 파니까. They're hard to produce because the plant has a sprawling growth habit and the small fruits fall off the branches when ripe. 그래서 떨어지고 그다음에 뭐 이런 특징이 있는데 뭐 이거는 뭐 모르겠어요. Sprawling 모른다고 생각하고 그냥 무슨 특징적인 자, 성장하는 뭐 습관이 있는 거죠. 그다음에 fruit fall off the 익었을 때 떨어진다고. 근데 이것도 ripe도 모른다고 치면은 fall off the branches만 일단 기억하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이걸 몰라도 어, growth habit이 뭔가 있구나. 그다음에 fall off the branches, ripe 뭐야? Ripe는 떨어진다. fall off는 모르지 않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The first major machine breaking took place in 천팔십 the city of Nottingham. The practice soon spread across the country. 에서 어, 굉장히 많이 했나 봐요. Machine breaking Luddites attacked and burned factories. 오, 태우고 in case they even exchanged gunfire. 어, 총도 쏘고 company guards and soldiers. The workers wanted employers to stop installing new machinery, but the response the uprisings. Uprising 이제 데모하는 거 말하는 거죠. 그래서 폭동에 이제 응답을 했는데 어떻게 응답했냐면 by making machine breaking punishable by death 해가지고 이제 어, 사형 선고까지 내릴 수 있게 죽음으로, 그죠? Economic benefits of industrialization were limited to certain sectors of society. 근데 middle class랑 아까 그죠? 부자들만 좋았으니까 true. 그 다음에 some skilled weavers believe that the introduction of new textile machines will lead to job losses. 이거 맞죠? 그래서 데모까지 했죠? 그래서 true고요. F가 아닙니다. True입니다. True. 그 다음에 there was some sympathy among local people 했는데 sympathy 얘기는 없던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다시 찾아볼게요. Not given 같은데 일단 첫 번째 거를 잘 봐볼게요. Canal 이거는 제가 확실한 거는 이렇게 답이 팍팍 나오잖아요. 근데 확실하지 않은 거는 다시 봐야 됩니다. 저도. 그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도 확실하지 않은 거는 다시 확인을 해보고요.
여기 있다. 이죠, 이. 그래가지고 여기 borer부터 시작해서 beetle이랑 뭐 moth랑 뭐 adelgid도 이거는 뭐 어떻게 발음하는지도 몰라요. 어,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답이 이다. 그죠? 어, 그래서 간단하게 풀 수 있죠, 이것도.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an alternative name에서 다른 이름이래요. 뭔가 이거 alternative를 대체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다른 거라고 생각하면 좀 편해, 머릿속에서. 알겠죠? 여러분, 한국어로 그 바꿔가지고 단어를 외우는 게 항상 좋지 않을 수만 있어요. 그냥 그 느낌 그대로 해가지고 영영해도 좋거든요. 어 근데 이런저런 방법 해보는 거죠. 여러분한테 맞는 거가 뭐 뭐가 좋을지, 그죠? 어 그래가지고 low use wood를 생산하는 그런
그런 나무들의 다른 이름이 뭐였어요? 아까 위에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뭐 junk 뭐 해가지고 막 어 여기 보면은 뭐 low use wood 해가지고 나와 있잖아요. 처음에 언급할 때. 근데 some people even call this junk trees 해가지고 어 이렇게도 부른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B예요, 답이. 그죠? 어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B 두 개인데 이거 괜찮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